뚱뚱뚱뚱 맛나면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
시청자 여러분, 맛있는 한 주 보내셨습니까? 강원도에서 즐기는 럭셔리 미식 여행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맛친구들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네, 잘 보냈습니다.
제가 오늘은 테마를 좀 잡아봤습니다.
테마?
네, 주제가 있는 여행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이색 요리입니다.
취두부지.
아, 맞다. 우리 막개비는 취두부를 드셔보셨죠?
아, 여태까지 먹은 음식 중에 가장 냄새가 진짜 오묘하다, 근데. 즐거운 경험? 재밌는 경험?
그럼
근데 맛이 있었어. 네, 맛이 있었어. 그런 향은 처음 맡아봤지만 정작 향과 맛은 또 굉장히 반전이 있는. 네, 맛있었어요, 진짜.
아니, 이렇게 재밌는 음식이라고 이야기하면 저도 그 대만에서 먹었던 오리 머리.
네.
와, 마사부님이 좋아하시는.
아, 좋아한다는 말 안 했다니까, 선생님. 자꾸 왜 나를 몰아.
아, 여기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저 사실 입 짧아요.
아유, 입 짧아요.
저 방송 중에서 잘 먹는 척 하는 거예요, 그냥.
우와, 요게 좀 더 잘 익었다.
거위.
그것도 재밌고.
그때 두 분 싸우셨잖아요. 안 먹겠다. <laughs> 당신이 먹어라.
아, 대만에서의 촬영이 우리 맛친구들한테는 이색적인 경험을 남겼네요. 사부님은 어떠세요?
저는 세계 3대 진미 중에서 하나를 얘기하게 되면 거위간 푸아그라.
오.
그게 기억이 남는데 좀 부드럽고 고소한 맛에 크리미한 질감. 그게 이제 바다 생선 중에서 아구간 그거하고 너무 흡사해가지고 지금도 기억이 나죠.
와, 비싼 거 얘기하시네.
맞아요. 세계 3대 진미, 뭐 캐비어, 푸아그라, 그다음에 트러플 이런 거 있잖아요. 이 중에서 우리가 이색적인 음식을 찾을 수 있을까요? 막개비?
그렇지. 바로 그거죠. 제가 또 들어는 보셨나 캐비어?
캐비어.
되게 주변에 있더라고요. 캐비어를 먹을 수 있는.
오.
그리고 철갑상어 들어는 보셨나? 네, 철갑상어를 먹고 왔습니다.
오, 흔치 않은 메뉴인데요.
아, 그렇죠. 한번 철갑상어의 세계로 가보시죠. Let's go! 여러분, 아, 오늘 정말 축복받은 날입니다. 제가 오늘 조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빠바 빠바.
상어 지나갔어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먼 걸음 하셨습니다.
아, 네, 오늘 조스를 먹는다고 해가지고.
네. 아, 상어.
<laughs> 일단 인사.
안녕하십니까.
네, 아, 아니, 사장님. 근데 제가 여기 오면서 여기 산밖에 없거든요. 산에 상어가 삽니까?
철갑상어. 저희는 용천수로 양어장을 하거든.
어.
샘수.
우와.
바로 옆에 있어요. 아, 그 직접 기르신다고요?
말까?
그 기르신 곳이 아, 바로 옆에 있다고요?
바로 옆에 있지. 가볼까?
아, 진짜 모르고 지나치면 그냥 몰라요. 예. 아니, 근데 철갑상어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 앞만 봐도 그냥 양식장 같은데?
양어장 물속에. 물속에.
아, 여기
우와.
오.
오, 아?
보여?
저, 이 많은 게 다 철갑상어라고요?
아, 직접 기르시는 거예요?
많진 않아.
아, 잠깐만, 어디 가세요?
이리 와.
잠깐만. 진짜 무서워요, 저게.
이리 오세요.
그러게요.
폭이 좁아서.
조심해.
걸음걸이 한번
아, 나 못 가겠어. 근데 진짜로 못 가겠어.
조심해. 와. 안 돼.
진짜 엄청 커요.
아, 정말요?
엄청 커요.
어. <laughs>
못 가요.
아니 그냥 광어 우럭이면 가겠는데 상어라니까 못 가겠어요, 진짜.
안 돼. 안 되겠어. 아니, 이건 입이 겠다 보여주겠는 게 입이 악어처럼 이거 아니야.
예. 아, 못 가겠어요.
예.
<laughs> 못 가겠어요, 못 가겠어요. 진짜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요. 그러면 이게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철갑상어예요?
저쪽에는 송어고, 여기만.
아, 이쪽만.
아, 송어도 하시고 철갑상어도
우와.
이건 3년 된 거.
하시는군요.
3년.
저쪽에는 5년서부터 30년까지 있어.
30년이요? 아, 철갑상어가 몇 년 사는데요?
150년 산대.
아, 150년을 철갑상어
년을 산대.
우와.
산다고요?
150년을 산다고요?
우리보다 장수하네.
그렇지. 그러니까 좋은 거 많이 먹어야지.
와. 와. 아니, 그러면 오늘 30년.
아니지.
아, 아니에요?
예.
그건 왜 아니에요?
그건 씨바지. 씨바지.
또 이렇게 캐비어?
그건 캐비어 빼는 거지.
아, 그럼 캐비어도 있어요?
있지요.
아, 너무 행복해 보이네요.
오늘 완벽해!
시기적으로 나올 시기는 아니거든. 시기적으로 나올 시기는 아니거든.
아, 시기가 따로 있나 보네.
아, 이제 해놓은 거.
아, 있어요. 어쨌든, 예. 그러면 철갑상어 좀 한번, 자, 네, 한번, 네.
조금 기다려. 여기 기다려.
네.
예.
와.
이건 3년 된 거.
와! 우와!
이건 3년 된 거. 3년.
우와! 엄청 커!
이건 3년 된 거.
우와! 아, 진짜 일반 생선이랑 다르다.
눈을 가리면 가만히 있어.
예. 우와!
밤인 줄 알고. 이게 눈을 가리면 가만히 있잖아.
우와! 우와!
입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우와!
악어가 아니고, 그지?
신기하네.
아, 무서워.
30년 된 거 보여줘?
네?
네, 궁금해요.
30년 된 거?
아, 네, 한번 이거 보여주세요.
그거 올 거야?
못 가요. <laughs> 우와!
진짜 큽니다.
우와!
예.
뜰채에 다 안 들어가네요.
네, 안 들어요, 저게.
우와. 무리하지 마십시오.
됐죠?
와. 와.
사장님도 한 번에 이게 딱 들지를 못하시네요.
와, 진짜
네.
무거우니까.
진귀한 경험이네. 와.
어우, 30년 된 아이들하고 너무 친하겠어요.
와.
<laughs> 정들었겠어, 사장님이.
그니까.
어쩌면 이게 알이 있을 수도 있어.
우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어?
작년 여름이 너무 더워가지고 순놈들이 성숙이 잘 안 됐어.
예. 아, 안 된 게 이 정도예요?
아니, 순놈이.
아, 순놈이.
그래서 지금 혹시나 나올 수도 있어.
아.
이게 채란 할 때 되면 이런 식으로 변해. 혼인색이라 하잖아.
와.
이런 식으로 변하거든.
몸의 변화가 나타나는군요.
이런 식으로 색이 틀리는데 혹시 몰라.
오.
알이 나올지.
우와.
흡수될 것 같은데?
와.
일단 집으로 가.
네.
이거 한 10kg 나오겠는데?
아드님이세요?
10kg요?
아빠!
아유, 그럼 가. 그럼 지금.
우와. 우와. 우와.
아, 저기 오늘 요리할 거예요?
네.
우와.
내장 많네.
네. 아, 회도 떠요. 상어살은 처음 봐요.
네. 연골을 빼는 겁니다.
우와. 이건 간이나 애 같은 느낌인데요, 그죠?
알? 애인가요?
그죠, 그죠.
네, 요게.
요게 간이고. 아, 뭔가 되게 탄성이 느껴져요.
살 자체도 다르고요. 그리고 뭐 이따가 또 음식을 먹는 장면이 나오겠지만 생선회랑은 전혀 다릅니다.
아, 정말요?
네.
오, 즉석에서 튀김도.
튀김이구나.
금방 잡아가지고 살을 떠서 바로 이렇게 튀겨내면 왜 굉장히 맛있잖아요.
근데 저는 맑은 탕이거든요.
오, 근데 기름기가 좀.
아, 기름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뭐 느끼하다는 얘기보다 엄청 진해요.
아, 껍질. 우와. 저것도 이제 무침으로.
아, 부위별로 요리를.
예, 부위별로 다 나옵니다.
껍질을 먹는구나.
껍질 무침으로 나오는.
복어 껍질처럼.
네.
다 차려진 한상이 굉장히 기대됩니다.
아, 기다림이 길었어. 아.
우와, 진짜 화려한 한상인데요?
여러분은 네, 들어는 보셨습니까? <laughs> 철갑상어. 네, 아, 오늘 조스 코스입니다. 아. <laughs> 기대도 되고 살짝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 일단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캐비어래요, 이게. 캐비어 위에 올라간 거 보이시죠? 예, 캐비어.
그러니까 일종의 에피타이저로.
네, 그렇게 해서 저걸 꼭 저렇게 <laughs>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왜요? 설명을 좀 해봐요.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되게 젤리 같은 느낌도 있고 치즈를 치즈 위에 얹었거든요. 그래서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젓갈맛 같이 또 좀 나는 것 같고요.
오.
처음 먹어보니까 네. 죄송합니다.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되게 진짜 처음 생경한 맛이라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회. 철갑상어회. 아까 살짝 먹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여쭤보니까 예, 철갑상어 자체가 조금 기름지기 때문에 소금에만 살짝 찍어서 먹는 걸 가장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먹어야 돼요? 아오. 우와, 소금의 맛?
네.
진짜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보통 우리가 회로 가장 많이 접하는 생선으로 좀 비교를 하자면 광어나 우럭은 굉장히 부드러운 맛이 있잖아요. 물론 숙성시킬 때도 있고 아니면 화로로 그냥 드실 때도 뭐 약간 살밥이 좀 씹히고 그런 게 있는데 확실히 좀 기름진 맛이 좀 있고요. 그리고 잘 씹혀요. 뭔가 근육 같은 섬유질 같아 그래야 되나? 잘 씹혀서 좀 되게 쫄깃쫄깃하고 그 겉면이랑 지금 안에 살이랑 지금 이렇게 층이 약간 보이는데 이 겉에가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 텐션이 좀 있어요. 예. 하나 한번 더 먹어볼게요.
아, 껍질 쪽으로 그 부분이 좀 식감이 쫄깃하군요.
어우, 아, 끝맛이 엄청 고소하네.
아, 와,
아, 기름기가 많아서
끝맛이 네, 기름
신기하다.
그런가?
이게 네. 보통 부드러운 생선회만 먹으면 그 어떤 생선의 고유의 맛이나 어떤 기름 이런 맛들이 조금 더 일찍 사라지는 경우가 많은데, 오, 이거는 좀 많이 씹어야 되거든요, 상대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그 끝맛이 굉장히 고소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회랑은 확실히 차별화가 돼 있어요. 예.
근데
아,
네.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여요, 육안으로는.
그죠. 근데 또 색도 색감도 좀 다르고, 예.
그러네요.
회 좋아하시는 분들 아마 되게 색다른 경험이실 것 같습니다. 진짜로. 이번에는 초밥으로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확실히 기존에 먹던 생선회와는 차별화가 되어 있습니다. 예. 식감 자체나 좀 질감이 굉장히 좀 유니크합니다. 예. 그래서 되게 좋은 경험인데요.
오.
상어 껍질 무침이라고 하셨거든요. 이거 무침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게 이 속살 자체가, 살밥 자체가 되게 쫄깃쫄깃한데 또 이 껍질 무침은 또 어떤지.
조금 질기지 않을까 하는 느낌도 좀 있어요.
맞아요. 왠지 철갑상어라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름이
<laughs>
와,
철갑상어니까.
와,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껍질 생선 관련된 가장 탄성이 있습니다.
응?
예.
어.
질긴 느낌보다는 굉장히 쫄깃한 느낌이에요.
어,
복어 껍질보다도 좀 쫄깃한 느낌이 드는데요.
오, 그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처음 느끼는 경험?
계속 그 뭔가 그 내용물을, 그러니까 원물을 먹으면 좀 더 씹어줘야 되는 것 때문에 끝맛들이 계속해서 고소한 맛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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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요. 오, 이게 굉장히 킥이네. 오, 그럼 한번 튀김도 있거든요.
독특하네.
튀김도 한번 먹어볼게요. 튀김은 간장 살짝 찍어서.
바삭바삭.
우와, 이거
Here we go.
아, 튀김 특이하네. 오, 약간 탕수육 먹는 것 같아요.
오, 특이해요.
오.
와, 고기 튀김 먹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생선살로 튀겼잖아요. 그럼 생선살 튀겼으면은 우리 보통 뭐 생선가스 생각하실 수도 있고 뭐 그런데 그 원래 보통 생선살로 튀기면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지 않습니까? 오, 근데 이것도 그 약간의 탄성이 있습니다. 그 돼지고기 먹는 느낌이 나요. 오, 신기하다.
우와.
네.
근데 안에서 확실히 먹으면, 오, 이거 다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신기하네.
식감을 즐기시는 분들이 좋아하겠어요.
아, 이거 재밌다. 진짜 맛있다, 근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러네요. 뭔가 막개비의 입 모양이 이렇게 오물오물오물 씹는데 이렇게 많이 집중이 돼 있어요.
그죠? 예. 저작 활동이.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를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 일단 다 해주시고.
네, 네.
아니, 너무 맛있게 먹고 있고, 굉장히, 아, 이거 처음 먹어보니까 이게 뭐라고 표현하기가 어렵네.
네. 아, 보통 다 그렇게 생소해 하시죠.
예. 그쵸?
예, 예.
그렇죠.
보통 저랑도 비슷하죠? 이렇게 반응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니, 그리고 생선 살이 아예 다르네요, 좀.
네, 얘가 이렇게 크는 성장 기간이 좀 길어요. 그래서 단단하게 크죠.
아, 맞아요.
예, 예, 예.
네, 단단하네.
예.
그래서 이건 이제 먹어봤거든요, 제가.
네네네.
근데 이거를 아직
뭘요? 뭘 안 건드셨는데?
가장 위에 있는 게 이게 뭔가요, 이게?
요게 아까 그
아, 내장?
네.
알 캐비아.
캐비어. 네.
예. 요게 이제 조금 더 크면 요게 까맣게 숙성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게 캐비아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아까 그 까만 캐비어처럼 된다고요?
예.
아, 그럼 이거는 그 되기 전에 알.
전에. 예, 네, 네. 고소하시죠?
응.
예.
그리고 끝맛이 약간 씁쓸한 맛도 약간 나네요.
네.
이거는 간.
요거는 간이거든요. 예, 간인데, 푸아그라가 왜 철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유명하잖아요.
네. 네, 네, 네.
얘도 그렇게 철분이 많이 함량돼 있고,
아,
철분 맛이 나요.
아,
철분 맛이?
네. 이건 확실히 그 철분 씹힌, 그 뭐 계속 씹으면 나는 약간 그런, 그 맛이 나.
네, 고소한, 예, 네, 네.
그냥 뭐 보통 소고기 드실 때 생간, 네, 네.
네, 네, 네.
아, 그리고 이 껍질도 먹었는데, 아, 껍질도 엄청 쫄깃하더라고요.
네, 네. 예, 껍질이 이 철갑상어 중에서 콜라겐이 제일 많이 들어있어요. 그 여성분들 드시면 피부 좋아집니다.
저 피부 좋아졌습니다.
<laughs>
일단 한번 가르쳐 주신 대로 계속 쭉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맑은 탕입니다. 네, 마지막에 이제 탕이 나옵니다. 오,
국물이 아주 뽀얗네요.
네, 이거 굉장히 진해요.
비린맛 이런 건 좀 없나요?
저는 뭐 비린 거는 모르겠고, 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항상 감사하고, 매번 감사하고, 매월 감사, 매회 감사, 매주 감사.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진짜. 예, 여러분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그리고 정말 이거 보신 분들이라면 한번 별식, 미식, 그리고 색다른 경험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치아보험 필수. <laughs> 여러분 고맙습니다.
Who knows how long I've loved you? You know I love you still. Will I wait a lonely lifetime? If you want me to, I will.
네, 맛친구를 하면서 저희가 보여드렸던 음식들 중에 진짜 손꼽히는 네, 그런 이색적인 음식이었어요. 철갑상어를 직접 보게 되다니 놀랍습니다.
네, 뭐 화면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사실 그 아까 내장 부위 먹을 때 간도 먹고 그 알집도 먹고 했는데 그 밑에 이제 그 연골도 있고요.
네. 네.
네, 거의 이제 무미거든요. 그 식감은 완전 처음 접해보는 식감들이었어요, 좀. 예, 예, 굉장히 특이했고 상어 자체가 뭐 크는 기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진짜 전반적으로 우리가 보통 먹는 생선회를 생각하신다면 그거보다는 확실히 탄성도 다르고요. 아예 식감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릅니다. 예, 그래서 맛이 어떠냐 이게 아니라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예, 예.
우리 맛개비가 그 철갑상어 뭐 회도 먹고 튀김도 먹고 뭐 저기 초밥도 먹고 껍질 무침도 먹고 굉장히 다양한 걸 많이 먹었잖아요.
그쵸. 껍질 무침, 뭐 초밥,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정말 궁금한 게 본인 입맛에는 그나마 어느 부위가 맛있는지.
아, 제가 먹었을 때는 일단 탕이 굉장히 좋았어요.
오, 마지막에 먹었던
맑은 탕.
예, 탕이 굉장히 좋았어요.
탕이요?
탕이 와, 진짜 생선 한 10마리를 우려낸 것 같은 엄청 진해요, 진짜.
엄청 깊은 맛이 있나 보네요.
예, 예. 그래서 저 맛있으면 하는 거 있죠. 라면 사리 넣고 싶다. 예, 라면 사리 넣고 싶은 맛이었어요.
버리는 부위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없더라고요. 예, 너무 신기했어요.
신기하다.
예, 그래서 그 모든 부위 코스, 그래서 저 그 메뉴판을 봤을 때는 이 가격이면 좀 비싸지 않을까 막 했는데 나오는 차림이 사실은 그게 4인 기준이거든요. 제가 먹은 게.
네.
근데 뭐 그 정도면 충분히 지불할 만한 가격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I guess I just lost my husband. I don't know where he went. So I'm gonna drink my money. I'm not gonna pay.
상어를 이제 식용으로도 키우시지만 다른 용도로도 활용을 하시나요?
아, 맞아요. 예. 이제 캐비어 알이나 이것들은 또 따로 판매도 하시고, 그리고 왜 그 콘트로이친이라고 해가지고, 예, 그걸로도 이제 만드신대요.
관절에 좋은 거예요.
약즙, 즙도 내리시고, 그러니까 상어를 철갑상어 코스만 판매하시는 게 아니고 그 대규모 양식을 하셔가지고 나오는 어떤 약품이나 아니면 즙 이런 것들도 활용을 하시고 캐비어나 예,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맛도 즐길 수 있게, 그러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게 영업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 상어를 사실은 바다에서만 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민물에 있었던 것도 좀 신기하긴 했어요.
상어도 민물 담수에서 사는 상어가 있고 바다 상어가 있고 또 양쪽을 왔다 갔다 하는 상어도 있고 상어 종류가 워낙 많고 또 생태적으로 또 그런 뭐 물죠 해수나 담수의 영향을 또 전혀 받지 않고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음,
역사 속에서 우리가 상어 요리를 즐겼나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돔베기? 돔베기가 생각났어요.
굉장히 오래된 역사의 음식인데 1500년 전 삼국시대 때부터
음.
우와.
제사 음식, 혼례, 의례, 잔치
아, 진짜?
우와, 진짜 놀랍네.
이 음식으로 사용되었던 게 상어고기예요. 상어고기예요.
오.
엄청 대접받던 귀한 음식이네요.
우리가 이제 뭐 일상생활에 이제 일상 뭐 재료로 쓰지 않으니까 이제 우리는 이 역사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전라도가 삭힌 홍어 이제 문화권이라 그러게 되면 경상도 내륙, 안동이나 대구, 경주, 봉화 이쪽에서는 상어고기, 지금 말씀하셨던 돔베기, 상어고기를 소금에 절인 거잖아요. 그 돔베기가 제사상에 그 지역에서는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중요한 제수 음식이었죠. 그러니까 상어를 소금에 절여 먹는 그 염장, 그 돔베기 음식 문화가 1500년이 됐다는 거죠.
와.
와, 여러분 드셔보십시오. <laughs> 전통 음식이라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이제 돔베기, 상어를 소금에 염장을 해서 먹었던 이제 그런 음식 문화가 지금도 이제 남아있는 게 대구의 지방에 보면 이제 제사상에 상어 탕국 같은 거 올라가고, 전라도에서도 돔베기를 쓰긴 써요.
아,
또 그 분들은 또 주로 즐겨 먹는 게 회무침. 이걸, 예, 회무침을 또 많이 즐겨 먹고, 부산이나 포항 같은 경우에는 상어 내장으로 수육을 만들어서 즐겨 먹기도 하고.
음. 아허.
그래서 우리 그 1500년 전부터 먹기 시작했던 상어 고기가 지금도 이렇게 남아있는 거죠.
근데 또 상어하면 이게 지식이 많지가 않아서 저는 이제 대표적으로 떠오른 게 샥스핀이거든요.
아, 맞네.
그 중화 요리 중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비싸다.
샥스핀. 어,
그래서 저는 그 얘기 들었어요. 그 상어 지느러미만 탁 잘라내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예, 예, 예.
아, 진짜.
보낸다, 다시 버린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상어는 고기가 목적이 아니라 지금 말씀하셨던 뭐 지느러미, shark's fin이라고 하는 게 주목적이다 보니까 굉장히 잔인하죠. 지느러미만 잘라내고 그냥 몸통이 살아있는 거잖아요. 목숨이 붙어있는 채로 그냥 던져버리는 바닷속에다. 그러니까 헤엄도 못 치고 그대로 가라앉아서 이제 결국 이제 죽게 되는 건데, 이렇게 잡는 그 어획 방법을 shark finning이라고 한다고 그래요.
아하.
그런데 이제 이런 방법이 윤리적으로 너무 문제가 되다 보다 보니까 이제 국제 간의 이제 수출입 거래라든가 아니면 유통이라든가 이제 그런 먹는 거에 대해서 제재라든가 법안 마련이 많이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게 추진 중에 있다고 해요.
그렇죠. 필요합니다.
네.
필요합니다.